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요, 많은 사람들이 알면 되게 유용할 것 같아서 가지고 온 이야기입니다. 옆에 오십 대의 한 남성분이 있습니다. 이 남성분은요, 어느 날부턴가 막 눈에 이물감 같은 게 느껴지기 시작했다고 하고요. 사물이 겹쳐 보이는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현상이요, 밤이 되면 점점 더 심해지는 거예요. 밤이 되면 이 가로등 같은 게 켜지잖아요. 그러면 그 가로등의 빛이 번져 보이는 현상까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빛이 뿌옇게 번져 보이고 사물도 겹쳐 보이고 눈에 뭐 들어간 것 같고, 거기다가 저녁이 더 되면은 더 낮에보다 안 보여가지고 밤에 외출도 자동적으로 좀 꺼리게 되고요. 눈이 안 좋게 되면 여러 가지로 굉장히 일상생활이 불편하게 되죠. 그리고 옆에 또 다른 사십 대 남성분은요, 난시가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시야가 실제 진짜 거리보다 더 왜곡돼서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는 바로 앞에 있는데 난시가 있다 보니까 뭐 더 멀리 있어 보이고 혹은 더 가까이 있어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물건을 잡으려고 해도 잘 못 잡게 되고요. 길을 가다가도 잘 넘어지게 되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오십 대 남성과 사십 대 남성, 이 두 남성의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은요, 두 분 다 백내장 수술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두 사람 다요, 처음에는요, 눈이 좀 안 좋아가지고 안과를 갔었다고 해요. 이렇게 증상이 심하거나 하지도 않았었고요. 그냥 눈에 약간의 이물감, 이물감 정도만 느껴져가지고 안과를 찾아가게 됐는데, 거기서 안과 의사가 백내장 수술을 지금 하셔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의사의 권유로 수술을 하게 된 거죠. 그냥 눈에 뭐 들어간 것 같아요 하면서 갔는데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온 거예요. 왜? 의사가 하라고 하니까. 그래서 백내장 수술을 받았더니 웬걸 눈이 더 이상해진 겁니다. 빛 번짐이 생기고 눈에는 계속 이물감이 그대로 있고 난시 생기고 물건들이 겹쳐 보이고 저녁이 되면 이 같은 증상은 더 더 더 심해지고 시력은 더 떨어지고. 실제로 수술 부작용 인터넷 모임이 있다고 해요. 수술 부작용을 겪은 혹은 겪었던 사람들이 카페에서 이제 여기 병원 조심해라 뭐 이런 거를 공유하고 그런 카페인데, 이 카페에는요, 아니 내가 백내장이 없었는데 의사 권유로 수술했다가 부작용이 생겼어요. 혹은 여기 안과에서 백내장이 있다고 수술하자고 했는데 혹시나 해서 내가 다른 병원 가보니까 거기서는 또 내가 백내장이 없다고 하네요. 이거 진짜 누구 말이 맞는 건가요?
뭐 이런 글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다고 합니다. 일부 안과의 의사들이요, 백내장이 없는데 백내장이 있다고 하거나 완전 초기 환자들을 과잉 진료를 해가지고 수술까지는 아직 필요가 없는데 수술하라고 시키는 거예요. 그렇게 진료를 하는 안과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과잉 진료. 안과 의사들끼리 수술할 것까진 없는데, 수술할 필요까진 없는데 백내장 수술을 시켰을 때, 그때 의사들끼리 하는 용어로 아, 나 오늘 환자 생내장 수술 시켰어 라고 서로 얘기를 한대요. 아, 나 오늘 환자 생내장 수술 한 여덟 명 시켰잖아. 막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 멀쩡한 눈을 가진 사람들을 왜 생으로, 왜 생으로 백내장 수술하라고 해가지고 왜 환자들을 오히려 더 생활에 불편함을 겪게 만드는 건지, 왜 이렇게 하는 걸까? 솔직히 뻔하죠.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이놈의 돈. 백내장 수술이라고 하면 되게 혼탁해진 눈의 수정체를 잘라내가지고 거기에 인공 수정체를 삽입하는 그런 수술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런 백내장 수술도요, 두 가지 종류로 나뉜다고 합니다. 이 백내장 수술을 할 때는요, 단초점 렌즈를 삽입을 하게 되면 건강보험이 적용이 돼가지고 백만 원 이하로 수술이 가능하다고 해요. 나름 좀 저렴한 편이라고 해요. 단초점 렌즈로 하게 되면. 그런데 문제는 다초점 렌즈라는 걸 삽입하게 되면 이 다초점 렌즈라는 거는 건강보험이 적용이 안 돼가지고 가격이 사백오십에서 칠백만 원 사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고가의 돈이 들어가게 된다고 해요. 단초점 렌즈는 건강보험이 돼서 백만 원 미만인데 다초점 렌즈는 건강보험이 안 돼서 사백오십에서 칠백 사이다. 그러다 보니까 병원 입장에서는요, 이 다초점 렌즈로 백내장 수술을 하게 되면 수백만 원의 수익을 발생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실손보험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가입이 되어 있는 환자들은요, 가격이 사백오십에서 칠백만 원 사이가 나와도 그 중에 십 퍼센트만 부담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금액은 보험사에서 주게 되는 거겠죠. 그러다 보니까 병원에서는 그러는 거예요. 아, 환자님, 다초점 렌즈로 백내장 수술하세요. 라고. 백내장 수술까지는 아직 안 해도 되는데 꼬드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원래 이 다초점 렌즈가 사백오십에서 칠백만 원 정도 하는 건데 보험되어 있으셔가지고 십 퍼센트만 내시면 돼요. 하세요. 백내장 수술 미리 하면 좋죠. 이런 식으로 꼬드기는 겁니다.
이 백내장 수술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하는 수술 중에 하나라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일 년에 한 사십오만 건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도 심심찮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안과 관련 부작용으로 이 발생한 건수를 보게 되면 백내장 수술에 관한 부작용만 오십 퍼센트에 달한대요. 오십 퍼센트. 압도적인 수치죠. 정말 많이 하는 수술인 만큼 부작용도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웬걸 내가 백내장 수술하라고 해가지고 백내장 수술을 받았는데 이거 받고 나니까 받기 전보다 시력이 더, 더, 더 떨어져 버렸네. 혹은 백내장 수술을 받고 나서 아예 눈이 안 보여. 최악이죠. 이렇게 부작용이 생기게 되면요, 백내장은 재수술도 어렵다고 합니다. 그냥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한 번 수술 잘못해가지고 정말 평생을. 원래 이 백내장이라는 거는요, 뭔가 이제 의사들이 딱 보고, 아, 지금 수술해야 될 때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래요. 그냥 진짜 환자가 생활하기가 너무 불편해요. 뭐 그냥 그 정도, 내가 정말 어느 정도 생활하기가 불편한가. 그리고 그에 대한 의사의 판단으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 수술할 필요는 없는데 수술 받게 되는 조기 환자들이라든지 아니면 반대로 빨리 수술을 받아야 돼. 이 환자는 빨리 받아야 되는 환자인데 너무 늦게 수술을 받는 경우도 다반사라고 해요. 그냥 의사의 주관적인 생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옛날이나 지금도 그렇지만 갑자기 훅 이 라섹, 라식에 대한 붐이 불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 라식, 라섹을 받았기 때문에 이 안과 측에서는요, 아, 라식, 라섹으로 돈 버는 시대는 끝났다. 왜냐? 웬만해선 다 라식, 라섹 수술을 했으니까. 이 라식, 라섹의 시대는 끝났다라고 얘기가 나올 정도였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과 측에서도 하나의 이제 장사다 보니 돈을 벌어야 되는데 라식, 라섹의 시대는 갔고 뭔가 새로운 돈벌이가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백내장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비양심 안과들이 생기고 있는 거죠. 모든 안과가 이렇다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일부의 비양심 안과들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반대로 양심적인 안과들도 많아요. 내 몸, 내 신체에 관한 거라서 솔직히 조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백내장은 재수술도 힘들다고 하는데 괜히 수술 잘못 받았다가 내 눈에 평생 뭔가 잘못 그런 상황이 생겨버리면 안 되니까. 원래 이 백내장이라는 게 노화로 인한 질환이에요. 나이가 들면서 백내장이 생기는 거 맞습니다. 이 백내장을 막을 방법은요, 없대요. 그래서 나이가 들고 나면 수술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일부 나쁜 병원에서 아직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인데 그냥 눈이 좀 불편해서 갔을 뿐인데 어차피 나중에 수술해야 된다. 그러니까 미리 백내장 수술해라. 이렇게 조기 수술을 권하는 병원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에요, 무작정 수술을 받는 걸 추천하진 않아요. 많은 다른 안과의 대부분 의사들은요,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으면 보통은 더 오랫동안 증상을 지켜보다가 정말 이 환자분이 생활이 너무 불편하고 뭔가 진짜 안 되겠을 때 그때 의사들이 수술을 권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냥 살짝 아파서 갔는데 바로 수술을 권한다? 그러면 조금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나이가요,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그 이상 그럴 때는 노화가 오기 때문에 당연히 하는 게 좋고 하라고 하지만 이십 대부터 오십 대 이때까지는 백내장을 바로바로 그렇게까지 미리 할 필요는 없다고 하고요. 조금 더 증상을 보고 천천히 결정하는 게 맞다. 자기 본래 주어진 몸을 최대한 활용을 해본 다음에 아껴 쓸 때까지 써보고 이제 눈이 더 이상 대안이 없는 경우, 없을 경우 그때 수술을 하는 게 최후의 방법으로 보는 거죠. 예를 들면 이빨에 충치가 조금 생겼어요. 그러면 떼올 수도 있고요. 신경치료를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거를 다 그냥 패스하고요. 무작정 이빨 뽑아버리고 임플란트 하라 라는 격인 거죠. 치과 의사들은요, 충치가 조금 생기면 원래 본 이빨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엄청 여러 가지 방법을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법이 없을 때 그때 임플란트를 권하게 되고 하게 되잖아요. 그런 거죠, 안과도. 제가요, 전에 미스테리로 이런 비양심 치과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모미지 미스테리에 치과라고만 검색해도 바로 나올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무서워요. 치과 의사가 돈 벌려고 환자들 충치 조금만 나가지고 와도요, 그냥 그거 다 뽑아가지고 임플란트 시켜버리는 거예요. 괜찮은 이빨도요, 썩었다면서 뽑아버리고요. 이것도 정말 소름입니다. 이 이빨을 옆에 이빨처럼 갈아버린 거예요, 치과 의사가. 의외로 안과뿐만이 아닌 이런 비양심적으로 병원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양심을 팔고 욕심의 덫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제가 미스테리를 진행하면서 의료 부분에 대해서도 의외로 몇 번 더 다룬 게 있어요. 아래는요, 무릎 연골 수술을 환자들한테 아, 제가 원장인데 제가 당신의 무릎을 수술할 겁니다 라고 말을 다 해놓고요. 정작 환자가 수술대 위에 올라갔을 때 마취를 딱 시켜놓고 원장이 하는 게 아니라 수술 장비를 파는 영업사원이 와가지고 그 환자의 무릎을 수술하는 이 대리수술에 대해서 다룬 겁니다. 그것도 옆에처럼 뭐 대리수술이나 아니면은 뭐 그냥 수술이라고 치면 바로 나올 거예요. 이거 정말 무서워요. 이거 같은 경우도요, 환자를 상대로 사기를 치고 있는 거죠. 의사가 한다고 해놓고선 의사가 하는 게 아니라 수술 도구를 파는 영업사원이 환자의 무릎을 수술하는 거예요. 대리수술. 의외로 이런 병원이 많아가지고 이게 뉴스에도 나고 난리가 났던 사건입니다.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두 개 다. 여튼 내 몸에 관한 거니까 안과든 치과든 정형외과든 뭐 무슨 병원이든 무조건 돈이 많이 드는 수술이라든지 치료를 권유하는 병원이 의외로 꽤 있다고 하니까 한 병원만 가보는 게 아니라 무슨 병원이든 여러 병원을 가보고 진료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비양심적인 안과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